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아, 왜 소리가 안 나지? 손에 땀이 많아서 그런가? 예, 소리가 안 나네. 어쨌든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좀 재밌는 걸 할 겁니다. 그동안 메이플 유튜브, 예, 뭐 제 채널도 그렇지만은 너무 고인물 유저의 시선에서 보는 거 좀 지겨우셨죠? 이제 여러분의 시선에 맞춰서 여러분보다 더 아래일 수도 있어요. 이제 완전히 메린이 유니온 240, 예, 루나 서버에 유니온 240다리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그 친구를 데려와서 메이플에서 하드윌 격수까지 한번 같이 보내보려고 합니다. 쭉 가이드를 해주면서 이것저것 뭐 많이 알려주고 템 세팅도 좀 알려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 일단은 먼저 오늘을 할 것은 뭐냐? 직업을 정해야 되겠죠. 제가 뭐 스트라이커나 아니면 히어로 여러 가지 부캐가 있으니까는 그 두 가지로 보스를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파티원으로서 직업을 한번 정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일단은 그 후보군을 어제 보니까 뭐 배틀메이지에 관심을 좀 보이긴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그런 쪽으로 밀어주는 게 어떤가 여러분. 그러면은 자, 일단은 먼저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카트 스트리머 임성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메이플 전적은 사실 테라버닝 때만 잠깐 잠깐 찌급찌급했고 정확히 알진 잘 못해요. 그냥 사냥만 해봤기 때문에 200 찍고 끝.
스카니아에서 좀 했다고 들었거든? 그러니까 스카니아에서 피해 서약 그 세트랑 뭐 플로리안 헤어도 하고 그 다음에 자석펫도 샀대.
네. 네. 네.
근데 옛날에 좀 해가지고 너 놀시비 뭐 파프 무기 이런 거 있잖아.
네, 있죠.
놀시비 파프 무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티타늄 하트 뭐 27% 이런 거 있더라고.
네.
근데 그거를 다 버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페이지님의 이제 화려한 말빨로 통해서 루나로 와라.
그죠? 그래야지 이제 제가 또 이제 유튜브 컨텐츠로 또 쓰고 그렇게 하기에 또 용이하기 때문에 뭐 방금 말했지만은 직업을 먼저 좀 정해주는 게 좋겠죠? 그럼 일단은 후보군을 여러분 정해볼게요.
네.
이게 성능이 아무리 중요하다지만은 그래도 하고 싶은 직업이 있고 하기 싫은 직업이 있을 수 있잖아.
네.
요거까지?
아니죠. 그리고 데몬 슬레이어.
대슬. 다른 건요?
네. 이제 끝이에요.
싫은 직업.
싫은 직업은 저거 빼고 싹 다 싫어요. 저는.
<laughs> 뭐 나머지는 별로 땡기는 거 없어?
아, 진짜 없어요. 아, 내가 다 참아, 제가 다 봤는데도, 아니, 진짜 다 싫어요, 그냥.
그냥 단순히 스킬 이펙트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뭐 스킬 시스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냥 간지가 나는 것 하나 때문에. 보기 좋은 게 낫죠.
호영, 아크, 아델 뭐 이런 건 생각 없어요. 굉장히 좋은 직업들, 요즘 사기 직업으로 불타는 호영, 아크, 아델 요런 애들.
아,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또 이제 올드에 많이 했어. 뭔가 신캐들은 정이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막까지 신캐는 아니긴 한데, 그러면은 6개 중에서 한번 정해보도록 하죠. 지금 후보군을 딱 이제 좁혀왔어요. 나쁘지 않아. 이렇게 후보군을 좁혀왔으면은 또 하나하나 보는데 좀 쉽게 갈 수 있겠죠.
네네.
자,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불독 같은 경우에는 좀 구축해야 할 인프라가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 성능을 내기 위해서는 유니온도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크왁도 있어야 되고, 법지도 있어야 되고, 뭐 쿨뚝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좀 만들어 줘야지 제 성능을 낼 수 있다.
오. 음흠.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쉽게 얘기하자면은 돈 많이 쓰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지. 돈 많이 쓰지만 또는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만은 이제 그만큼 센?
오. 그러니까 인생을 그냥 넣어야 된다.
뭐 꼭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투자할 게 많지만 센 직업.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듀블도 사실 비슷하긴 한데 근데 불독보단 조금 덜하긴 하죠.
네.
버프가 이제 좀 지속해야 되는 버프가 최종된 버프가 있어서 법지가 필요하긴 하지만은 불독보단 좀 덜하다.
네네.
투자할 건 많으나 센 직업이고, 그 대신 util적으로 좋아요.
네.
듀블이. 불독은 무적기 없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사실 불독은 텔레포트고 이동기가 점프가 없어.
네.
더블 점프가. 근데 듀블은 트리플 점프니까.
네.
답답한 거 싫어하면은 불독은 좀 난 별로라고 생각해. 생각보다 답답하기 때문에. Ethereal Form은 유사무적이잖아. 상태 이상을 못 막는. 데미지는 안 받고 상태 이상만 받는 무적이 불독에게 있는데 듀블은 완전 무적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더미 이펙트가 있어서 좀 약간 어그로 끌어줄 수도 있어.
네.
보스를 어그로.
더미 이펙트가 무슨 뜻이에요?
어그로를 끌 수 있는 더미를 하나 허수아비를 너가 직접 세운다고, 스킬로.
오.
그럼 넌 다른 데서 때리고 반대쪽에서 때리고 허수아비를 때리는 거지, 보스는.
네.
근데 안 되는 보스들도 있어. 일부 보스들의 한정으로. 그래가지고 생존이 좀 좋다. 세고 생존이 좀 좋은데 투자할 거 많은 거는 얘도 매한가지다.
네.
엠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위에 두 직업에 비해서 되게 답답해요. 후딜 delay라는 게 있잖아.
왜요?
액션 delay. 후딜이 존나 길어. 그래서 하다 보면은 굉장히 답답한 게 있는데, 이게 일단은 기본적인 시스템을 좀 알려줘야 되거든. 보통 주력기를 치면은 누르면 나가고 누르면 나가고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얘는 한 번 누르면 1타가 나가고 두 번 누르면 2타가 나가고 세 번 누르면 3타가 나간단 말이야.
네네.
근데 1타, 2타까지 치고 쉬면은 다시 1타부터 나가.
어, 그래요?
무조건 3타까지 연달아서 써야 돼. 1타보다 2타가 50% 세고 3타가 1타보다 2배가 더 세거든.
네.
50%씩 올라가 딜이. 그런 느낌이다. 그 대신 얘는 사냥이 좀 쪼렙 때는 날먹 사냥이 가능하긴 해.
오케이.
왜냐하면 이제 사출기가 있기 때문에 제자리 사냥이 또 가능한 직업이죠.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좋기는 한데 이제 너가 고레벨 올라가면은 그런 걸로 좀 사냥하기 힘들긴 하지. 아, 코디 할 때 2배로 드는 것도 있어. 변신.
아, 그럼 안 해. 어. 그럼 안 할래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컷하도록 하고요. 슉슉.
네.
카이저 같은 경우에는 얘기를 하자면은 극딜이 굉장히 약해.
왜 약하다고요?
예를 들어서 절대치가 100이잖아.
네.
다른 직업들은 한 50 정도를 극딜에 팍 넣어버리고 그다음 나머지 시간 동안 남은 50을 이렇게 그냥 설설 넣어주는데 나눠서 이 친구는 극딜 때 뭐 한 20 넣고 나머지 80을 그냥 천천히 넣는 거지.
네.
그러니까 꾸준히 딜링을 하는 거고.
그냥 이제 쉽게 말해서 나무꾼 같은 감성이네요.
그치? 그냥 계속 계속 꾸준히 딜을 우겨 넣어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요즘 메타가 극딜 메타야.
네. 네.
솔직히 보스가. 왜 극딜 메타냐면 이번에 신규 보스가 하나 나왔잖아. 그래서 이제 슬라임이 나왔는데 그 친구가 평소에는 딜이 30% 딜량이 들어가거든.
슬라임. 네.
근데 그 패턴을 파괴를 성공하면은 15초 동안 true deal이 들어갈 때가 있어.
네.
그러니까 3분마다 15초 동안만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거야. true deal을. 나머지는 딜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가고.
네.
그러니까 극딜 캐릭들은 그 15초 안에 딜을 많이 넣는데 카이저는 평딜을 평소에 넣어야 되는 캐릭터다 보니까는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좀 손해를 보지. 근데 이런 류의 보스들이 꽤 많아. 극딜 때 딜을 우겨넣고 나머지는 좀 회피하는 느낌의?
오.
뭐 그러나 근데 또 이제 나쁘지 않은 부분은 있어. 막 개씹 그 쓰레기 직업 이런 건 아니야. 미알급으로. 어쨌든 넘어갈게요. 평딜이 좀 있기 때문에. 자, 다음은 배틀메이지인데 얘는 1 티어 서폿이에요.
네. 그러니까 util이 그러니까 좀 뭔가 비숍 감성인가?
굳이 따지자면은 비숍 느낌이긴 한데 그러니까 약간 흑화한 비숍이라고 보면 돼. 비숍보단 딜이 세.
오, 잠깐만, 너무 좀 마음에 메리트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딜 넣는 스타일이 좀 힘들어.
네.
텔레포트에 딜이 들어가 있잖아. 텔레포트에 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는 그거를 계속 보스한테 묻혀줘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저 메이플 했을 때 막 뱀에는 메뚜기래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면서 딜을 넣어야 되는 거지. Reach가 짧아가지고 좀 근접 타격하는 그런 법사.
네.
데슬은 소신 발언할게요. 잘 모름. <laughs> 데슬은 근데 유저가 그렇게 뭐 많이 있지 않아가지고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좀 무난한 직업이라고 생각해 나는.
아니.
아 근데 이게 불편한 건 하나 알고 있는데 뭐가 불편하냐면은 이제 블루 블러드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보통 도적 직업군 보면은 우리 섀도우 파트너 있는 거 알잖아. 조금 약한 딜로 2배 타수로 만들어주는 거. 블루 블러드를 쓰고 포스 수급을 해야지 blue blood cool time이 줄어들어서 무한 유지가 가능한데 그게 실전에서 되게 힘들어.
네.
보스들이 막 숨고 그러면 내가 때릴 수가 없잖아. 내가 때려야지 이제 포스 수급이 되는데 이제 불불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 계속 평딜을 때려줘야 되니까는 좀 그런 부분에서 딜이 강제되는 부분이 있지.
네.
옛날만큼은 막 힘들지는 않다고는 하는데 뭐 그래도 이제 까다로운 부분인 거는 확실하긴 하죠. 이게 또 본인이 데슬 유저라서 그럴 수도 있어. 숙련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 다른 직업들은 그냥 무지성으로 버프만 누르면 되는데 이걸 신경 쓴다는 것 자체가 뉴비가 하기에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기는 해.
자, 그러면은 요 정도 말고 또 다른 거 해볼 건 없나? 내가 좀 얘기를 해줄 수 있거든?
제가 이거는 하고 싶었던 직업이고, 페이지님이 추천할 만한 직업은 뭐가 있어요, 저한테?
그러면 내가 추천하는 직업.
네네.
일단은 먼저 슉슉 내가 봤을 때는 좀 서포 쪽으로 가주면은 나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파티 같이 갈 거니까는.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이게 제 직업을 추천하는 거 맞죠?
그지? 네 직업을 추천하는 거지.
근데 왜 그쪽이 도움이 돼야 되는 거야?
영업당하고 계신 분 피지컬 좋냐고? 이 친구가 너 뭐 카트라이더에서 좀 상위권 아니야?
상위권은 아니죠.
아, 상위권 아니야? 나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뭐 길드 같은데 들어가는 거 시험 치고 그랬다면서.
떨어졌죠.
대회 같은 거 나가본 적 없어?
대회 안 나갔죠.
그럼 씨발 너 뭐야?
I won't look back. 'Cause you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